바이크랜드티비.
안녕하세요. 바이크랜드 이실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매장에서 취급하는 대표 브랜드 중 하나인 헬리우스 티타늄 엠티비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헬리우스는 고급스러운 브랜드 이미지와 합리적인 가격으로 국내 엠티비 라이더분들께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온 티타늄 프레임입니다. 이번에 커스텀한 헬리우스 팀 프레임은 원형, 팔각, 복합구조 등 프레임 위치에 최적화된 모양으로 성형된 삼 대 이 점 오 튜브로 이루어져 있고 무게는 약 천사백팔십 그램으로 상급 경량 티타늄 프레임입니다. 핸들바는 프레임과 같은 삼 대 이 점 오 티탄 튜브로 높은 탄성으로부터 오는 편안함을 제공하고요. 스템과 시트포스트는 육 대 사 티탄 튜브를 사용하여 탄성보단 강성에 초점을 맞추어 내구성과 경량을 챙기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분적으로 이십사 케이 골드 코팅의 부품과 볼트를 사용하여 더욱 고급스러운 룩을 완성하였습니다. 안장은 요즘 라이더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파워 안장 스타일의 산마르코 숏핏 다이나믹 모델이 적용되었습니다. 포크는 백 밀리미터 트래블의 락샥 시드 월드컵 모델이 사용되었는데요. 락아웃 리모트가 포함되어 있고 tapered 타입의 카본 steerer 튜브와 에어 스프링이 적용되어 천사백 그램의 경량을 자랑하는 모델입니다. 앞뒤 휠 세트는 이태리 명품 휠셋으로 유명한 캄파놀로 자회사 모델인 펄크럼 레드존 세븐을 장착하였습니다. 알루미늄 림과 스테인리스 스포크, sealed 베어링이 적용된 허브로 구성되었고 중량이 천팔백 그램 정도로 경량 휠은 아니지만 강성과 주행감이 일품입니다. 현재 타이어는 컨티넨탈 테라 트레일 오프로드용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지만 라이딩 스타일에 따라 변경이 가능합니다. 브레이크는 대만산 고급 자전거 전문 브랜드인 티알피사의 슬레이트 티포 모델이 장착되었습니다. 앞뒤 세트 무게가 오백오십 그램으로 경량이면서 네 개의 피스톤이 작동하는 캘리퍼와 미네랄 오일을 사용하는 모델로 엑스씨나 디에이치 코스에서 완벽하면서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구동계는 미국 스램사의 엠티비 구동계 중 최고 사양의 라인업인 더블 엑스 원 이글 부품이 풀세트로 장착되었습니다. 카본 arm과 chainring을 포함한 무게가 사백사십 그램으로 경량의 crankset, 그리고 스램 전용 규격인 더브 비비의 구성으로 강성과 경량을 모두 만족시키는 모델입니다. 체인 역시 스램 최고 등급의 피씨 더블 엑스 원 이글 십이 단 체인이 장착되었고 이글 파워락 chain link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세트는 현재 최대 용량인 오백이십 퍼센트의 기어비를 가진 엑스지 일이구구 레인보우 컬러 모델이 장착되었습니다. 오십이 티의 큰 cog를 이용한 가파른 uphill은 물론이고 십 티와 크랭크 삼십육 티 chainring을 이용하여 평지에선 고속 riding도 가능한 조합입니다. 뒷변속기도 역시 더블 엑스 원 이글 모델로 얼마 전 오십이 티로 커진 카세트 출시와 같이 업그레이드된 모델로 적용되었습니다. 보통 티타늄 엠티비를 보유한 라이더분들의 성향으로 봤을 때 산악 싱글 코스보다는 낮은 경사도의 임도나 자전거 도로 및 포장도로 riding이 많아서 쓰리 chainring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시마노 엑스티급 이상의 구동계 부품을 이용한 custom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마노 엠티비 구동계도 십일 단을 거쳐 십이 단으로 변화된 지금 쓰리 chainring은 없어지고 투 chainring으로 최대 삼십팔 티로만 지원되다 보니 고단 기어비는 스램 십이 단 구동계와 차이가 나질 않게 되었습니다. 아, 평소 도로 riding을 즐기시며 시마노 구동계만을 염두에 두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과 함께 스램 구동계도 알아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것으로 소개 영상을 마치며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